안녕하세요, 민티저입니다. 오늘은 칠십만 원으로 살 수 있는 최강의 가성비 컴퓨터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그래픽카드 가격이 거의 뭐 정신나간 수준까지 되면서 백만 원이 넘는 거는 기본이고 이백만 원이 넘는 컴퓨터를 사는 경우도 종종 보는 것 같은데요. 그런데 게임용 컴퓨터를 그 가격을 주고 사는 게 진짜 맞는 걸까요? 저는 진짜 잘 모르겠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오늘 만들 컴퓨터 정도면은 정말 웬만한 게임들을 부드럽게 돌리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거든요. 굳이 백만 원 넘는 컴퓨터 안 사도 될 정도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러면은 지금부터 제가 어떤 조합을 샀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릴 거는 이번 채굴 시즌이 끝난 이후로 처음으로 제가 채굴 그래픽카드를 사봤습니다. 칠십만 원 가격을 들으시고 당연히 뭐 예상을 어느 정도는 하셨을 것 같은데요. 사실 채굴 카드가 아니면은 칠십만 원이라는 가격이 나오기가 힘들잖아요. 아마 앞으로는 이 가격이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지만 지금도 어느 정도는 괜찮은 수준인 것 같아요. 참고로 제가 산 그래픽카드는 알엑스 육천칠백 엑스티입니다. 저는 이거를 풀 박스 상태로 샀는데요. 풀 박스로 파시는 분들도 꽤 계신 것 같더라고요. 뭐 물론 그래픽카드 단품만 판매하시는 분들도 많긴 합니다. 이런 채굴 카드가 보통 많이 올라오는, 어, 땡모라는 사이트가 있는데요. 어, 많이들 아실 거예요. 근데 이 사이트 자체가 애초에 채굴 관련 커뮤니티라서 여기서 채굴 관련 부품들을 대량으로 팔기도 하고 그리고 낱개로 팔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잡힌 가격대가 어떻게 보면은 좀 기준점이 되기 때문에 중고나라에서도 채굴 카드들은 그 가격으로 어느 정도 맞춰지는 경향이 좀 있어요. 결론적으로 저는 중고나라에서 샀는데 알엑스 육천칠백 엑스티를 이십칠만 원 주고 샀습니다. 그래서 제가 산 거를 보여드리면은, 어, 이 제품이죠. 어, 엑스티엑스라는 회사의 제품인데 지금은 다나와에서 품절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요거 대신에 다른 제조사들의 육천칠백 엑스티 제품을 보면은 에이수스 제품이 지금 독보적으로 좀 저렴하죠. 최근에 에이에스 이슈 때문에, 어, 에이수스의 제품들이 지금까지 못 봤던 할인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위로는 사십육만 원 이상으로 가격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채굴카드라는 위험 부담이 약간 있긴 하지만 가격적으로는 확실히 이게 저렴하긴 하죠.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채굴카드는 십만 원 아래로 사는 게 아니라면은 에이에스 기간은 어느 정도 남아있는 것으로 구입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처음에는 청소가 안 돼 있어서 방열핀 사이사이에 먼지들이 조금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 청소를 좀 할 겸 해가지고 완전 분해를 하려고 했는데, 그런데 나사에 보증 스티커가 붙어 있어가지고 방열판까지 분리는 못했고요. 대신에 팬만 분리해서 먼지 제거 스프레이로 좀 날려줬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어느 정도는 깨끗해진 상태고요. 채굴 카드를 샀을 때 방열핀 부분 부식이 또 좀 말이 많잖아요. 이런 모든 게 좀 리스크가 되는 거죠. 이런 거를 감안하고 이십칠만 원에 사는 거고요. 그래서 말씀드렸듯 앞으로 더 떨어질 가능성이 좀 높아요. 참고로 지금 이십칠만 원 수준으로 살 수 있는 채굴 카드 중에 다른 게 또 있는데요.
알티엑스 삼공육공 티아이도 요 정도 수준으로 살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당연히 알티엑스 삼공육공 티아이 사는 게 훨씬 낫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 맞아요. 그쪽으로 가셔도 전혀 상관이 없고요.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알티엑스 삼공육공 티아이보다 알엑스 육천칠백 엑스티가 성능상으로는 약간이나마 우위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쪽으로 온 거지만 지포스가 뭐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잘 나오는 게임들이 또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는 알티엑스 삼공육공 티아이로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라데온에 대한 좀 부정적인 인식은 약간은 과장되어 있는 측면이 있다고 봐요. 물론 예전에는 지금보다 문제가 좀 심각했을 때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 현재의 매스 볼륨으로 생각을 해본다면은 실제 문제가 발생하는 비율은 좀 비정상적으로 높다고 생각되지는 않아요. 그럴 정도로 문제가 있었으면은 뭐 에이엠디 회사가 망했겠죠. 아무튼 뭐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고르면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씨피유는 라이젠 오천육백인데요. 요거 지난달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광군절 특가로 십이만 원 정도에 엄청 풀렸었죠. 지금은 그 가격으로는 못 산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한번 풀릴 수 있었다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또 이제 연말이니까 어디 뭐 다른 곳에서라도 특가 할인을 좀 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알리에서 뭐 또 한번 할 수도 있고요. 그런데 어쨌든 이런 특가를 못 잡으신 분들은 중고나라에 가보시면 되는데 이게 개봉품 기준으로 대략 한 십사만 원 이하로 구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 정도 가격도 지금 시점에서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이 돼요. 그런데 그 정도로도 못 샀다면은 십오만 원 정도로는 충분히 구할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은 거의 뭐 전설급 가성비 씨피유예요. 자, 그런데 발목을 좀 잡는 게, 어, 메인보드죠. 정말 이것까지 예전처럼 좀 저렴했다면은 너무 좋았을 텐데 요즘은 저렴한 에이 삼이공 메인보드가 완전 씨가 말랐습니다. 예전에는 사, 오만 원대 메인보드들도 꽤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거의가 칠만 원대로 이제 올라갔는데요. 그나마도 칠만 원대가 거의 가장 저렴한 제품에 속하는 그런 가격대예요. 그런데 여기에서도 에이수스가 좀 독보적으로 공격적인 가격으로 내놔서 그나마 저렴한 편인데 아까랑 동일하게 최근에 에이에스 이슈 때문이겠죠? 원래 에이수스는 거의 뭐 가장 고가로 팔리던 브랜드인데 요새 뭐 인식이 많이 안 좋아져서인지 가격이 좀 많이 낮아진 것 같습니다. 요게 육만 구천 원 정도 하는데요. 저는 오늘은 기가바이트의 에이 오이공 메인보드를 사용했습니다. 요거는 팔만 팔천 원 정도 해가지고 가장 저렴한 보드는 아니지만 저가형 에이 오이공 보드 중에서는 그나마 전원부가 그럴듯해 보여가지고 이걸로 골라봤어요. 그리고 다음은 메모리인데요. 요새 메모리 가격은 또 많이 내려간 것 같더라고요.
삼성전자의 디디알포 삼천이백 팔 기가바이트 두 개를 대략 한 사만 구천 원 정도로 살 수 있는데요. 그래서 주요 부품들은 이 정도 말씀드렸고요. 전체 부품들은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에스에스디는 삼성전자의 피엠 구에이를 썼지만 어, 에이 오이공 메인보드가 지원하는 속도는 피씨아이 Express 삼 점 영이라서 그 수준의 제한이 되긴 합니다. 그래도 가격 차이도 얼마 안 나기도 하고요. 나중을 생각해서라도 그냥 이걸로 넣었어요. 나머지는 뭐 취향에 맞게 바꿔줘도 큰 무리는 없습니다. 파워 서플라이도 이번에 전체 사용 전력을 보니까 한 오륙백 와트급으로만 써줘도 문제 없을 것 같더라고요. 전체 시스템 사용 전력이 대략 한 사백 와트 미만 정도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조립한 모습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사실 내부 부품을 뭘 쓰던지 케이스만 예쁜 거를 써주면은 뭐 컴퓨터 부품을 중고로 썼는지 새 것만 썼는지 차이가 없죠. 케이스는 그냥 쿨링 잘 되고 그리고 내 눈에 좋아 보이는 것으로 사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든 조합의 게임 성능은 어땠을까요? 제가 이번에는 게임을 좀 많이 테스트 했는데요. 총 아홉 가지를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큐에이치디랑 풀 에이치디 두 가지 해상도로 각각 테스트를 했고요. 모든 게임은 최상 옵션으로만 테스트를 했어요. 먼저 배틀그라운드 결과부터 보여드릴게요. 왼쪽이 full 에이치디 그리고 오른쪽이 큐에이치디인데요. 생각보다 배그 프레임이 괜찮게 나오는 것 같아요. 보통 라데온 그래픽카드가 지포스보다 상대적으로 국산 게임에 좀 약한 모습이 있기도 했는데요. 배그는 오, 나쁘지 않습니다. 이게 하위 일 퍼센트도 full 에이치디에서는 백 프레임 정도 나오고 그리고 큐에이치디에서도 팔십 프레임 정도 가까이 나오니까 나름 뭐 괜찮은데 큐에이치디에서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를 쓸 정도까지는 안 나오지만 뭐 평균 백 프레임이면은 어 뭐 훌륭하지 않아요? 어 그리고 full 에이치디에서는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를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오버워치 투입니다. 오버워치 투는 full 에이치디나 큐에이치디 양쪽 모두에서 그래픽카드를 구십구 퍼센트까지 쭉 잘 써주는 모습인데요. 역시 최적화 갓게임은 맞는 것 같습니다. 양쪽 해상도 모두에서 백 프레임이 넘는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요. 고주사율 모니터를 쓰면은 정말 게임 할 맛이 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특히 신기했던 거는 진짜 생각보다 알엑스 육천칠백 엑스티의 전성비가 엄청 좋다는 부분이었는데요. 로드율이 구십구 퍼센트가 되는 상황인데도 전력 사용량이 이백 와트를 안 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 시스템 전체 사용 전력을 확인해 봤더니 오버워치 플레이 중에도 최고 한 삼백 와트 정도까지밖에 안 먹고 있더라고요. 알엑스 육천칠백 엑스티 권장 파워 서플라이 용량이 육백오십 와트로 잡혀 있는데요. 어, 제 생각에는 오백 와트 파워 서플라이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한 구성 같아요. 아무튼 얘기가 샜는데 다음 게임 확인해 볼게요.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입니다. 포르자 호라이즌도 고사양에 속하는 레이싱 게임이죠. 그래서 그런지 오버워치보다는 프레임이 약간 낮았는데요.
애초에 오버워치는 그렇게 높은 사양의 게임이 아니기도 하죠. 포르자는 full 에이치디에서 평균 백오 프레임, 그리고 하위 일 퍼센트에서 팔십오 프레임 수준을 기록했는데요. 사실 레이싱 게임 특성상 백사십사 프레임이 넘는 고성능이 반드시 필요한 거는 아니기도 해요. 마찬가지로 큐에이치디에서도 대략 평균 구십 프레임에 하위 일 퍼센트는 칠십이 프레임 수준을 기록했어요. 이게 평균 프레임이 아주 높진 않지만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상당한 수준이라서 게임 플레이는 부드럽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로스트아크입니다. 로스트아크는 어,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에서 라데온이 좀 죽쓰는 게임으로 유명한데요. 애초에 full 에이치디에서는 그래픽카드 로드율이 많이 낮은 편인데 이거를 보면은 일 차적으로 게임 자체가 지피유 로드를 잘 못하고 있어요. 큐에이치디에서는 해상도가 높다 보니까 로드율이 올라는 갔지만 양쪽 해상도 모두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평균 프레임 대비 좀 너무 많이 낮은 감이 있습니다. 직접 해본 건 아니지만 만약 알티엑스 삼공육공 티아이였다면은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full 에이치디에서는 최소 백삼십 프레임 이상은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요. 큐에이치디도 그 정도 나왔을 것 같고요. 그래서 만약에 나는 로스트아크를 주로 한다 라고 하면은 무조건 알티엑스 삼공육공 티아이로 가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제가 대충 시세를 보니까 알티엑스 삼공육공 티아이가 만 원 정도 더 비싸긴 하더라고요. 그거는 좀 감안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은 사이버펑크입니다. 사이버펑크는 애초에 좀 많이 고사양 게임이죠. 그래서 full 에이치디라고 해도 풀옵션으로 플레이를 하니까 평균 구십오 프레임에 하위 일 퍼센트는 칠십오 프레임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꽤 높게 나와줘서 칠십오 헤르츠나 아니면 백 헤르츠 주사율의 모니터들 정도는 충분히 잘 쓸 수 있는 정도로 나와줍니다. 그런데 물론 큐에이치디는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호라이즌 제로 던에서는 이것보다는 좀 넉넉한 수준으로 프레임이 나와주는데요. full 에이치디에서는 평균 백삼십 프레임에 하위 일 퍼센트는 팔십삼 프레임 정도고요. 그리고 큐에이치디에서는 평균 백오 프레임에 하위 일 퍼센트는 칠십 프레임 정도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총 아홉 가지 게임 성능을 테스트 해보니까 이 정도 수준으로 나왔어요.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이나 토탈워 삼국 같은 게임들을 빼면은 대부분 최상 옵션으로도 플레이하는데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요. 사이버펑크도 옵션 조절을 좀 살짝 해주면서 에프에스알도 같이 켜주면은 충분히 부드럽게 플레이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이 오이공 메인보드가 전력 공급을 문제없이 꾸준하게 해주는지도 테스트 해봤는데요. 시네벤치 릴리즈 이십삼을 연속으로 열 번 테스트를 해서 점수가 낮아지는지 확인을 했습니다. 참고로 지난번에 만들었던 영상 중에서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를 에이 삼이공 메인보드에서 똑같이 시네벤치 열 번 돌렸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는 메인보드 문제 때문에 전력 공급이 원활하게 좀 안되면서 점수가 좀 잘 안 나왔었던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어땠을까요? 결과를 바로 보여드리면은 연속 열 번 테스트 결과 전부 정상적으로 최고 성능 유지를 잘 해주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애초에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이 전력을 그렇게 많이 먹는 씨피유가 아니기도 하지만 그래도 메인보드도 이 정도 부하에는 별 문제 없이 잘 견뎌주는 것 같아요. 요즘에 채굴카드가 좀 많이 쏟아져 나오면서 가성비 컴퓨터 시리즈를 제가 다시 할 수 있게 돼가지고 좀 신이 나고 있어요.
그래서 다음에는 오십만 원 구성 영상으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전 알티엑스 사공팔공 샀습니다.